안녕. 이제 도쿄에서 한 학기 동안의 교환학생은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한 학기가 생각보다 짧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일본어가 늘었다기보단 그냥 일본 문화를 많이 경험했다? 그런 느낌이에요. 아무튼 일본에서 지내면서 제가 정말 귀여운 물건 그런 거 좋아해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만화가 짱구인데 아무튼 그래서 일본에서 지내는 동안 귀여운 물건을 정말 많이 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소소한 haul 자랑, 그런 물건 자랑 시간을, <laughs> 그런 귀여운 물건 자랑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그럼 디즈니 랜드나 씨에서 산 물건들을 소개해볼게요. 짜잔! 이거 디즈니 랜드에서 산 모자예요. 미키 모자. 귀엽죠? 되게 좀 가격은 3만... 얼마지? 가격은 얼마더라? 아무튼 조금 비쌌던 것 같은데 그래도 퀄리티가 되게 좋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미키 몸통이 달려있고요. 이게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한여름에 쓰기는 좀 땀이 <laughs> 많이 날 것 같지만 그래도 디즈니랜드에 왔으면 이런 것쯤은 하나 써줘야죠. 이런 식으로 미키 팔락팔락. <laughs> 그래서 디즈니 미키로 샀습니다. 미키 말고도 미니도 있고 푸도 있고 도날드 덕 이런 애들 되게 종류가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도 저는 디즈니랜드는 미키가 제일 상징이다 라고 생각해서 이 친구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도 디즈니, 아니, 이렇게 미키 손인데 이게 무슨 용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원래 두 개가 세트거든요. 근데 남자친구 하나, 저 하나 이렇게 나눠 가졌어요. 뭔가 이렇게 하면 정말 미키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을 <laughs> 받을 수 있습니다. 짜잔! 그리고 이건 팝콘 통이에요. 도쿄 디즈니랜드가 35주년을 맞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약간 생일 케이크 약간 그런 버전으로 나온 건데, 그래서 여기 Happy Birthday라고 써있고 도날드 덕이 이렇게 턱을 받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팝콘 안에 담아줍니다.
다른 팝콘통도 많았지만 뭔가 특별하지 않을까요? 이 35주년에 살 수 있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것도 <laughs> 귀여워서 샀습니다. 다음 친구는 푸 친구예요. 디즈니랜드에서 푸에 관련된 어트랙션을 탔는데 타고 나서 나오면은 푸에 대한 굿즈들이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 좀 사이즈가 큰 인형이지만 이렇게 얼굴도 <laughs> 있고 되게 부들부들, 털이 되게 부들부들하고 진짜 말랑말랑 말랑말랑해서 잘 때 안고 자면 진짜 꿀. 아무튼 <laughs> 그래서 이게 3,500엔이었을 거예요. 3,500엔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바로 샀습니다. 너무 좋았기 때문에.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는 101마리 달마시안인가? 아무튼 그 친구예요. 그래서 여기 열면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카드 꽂을 수 있는데 파스모가 들어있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하고 끈이 이렇게 쭉 있어서 이렇게 따란 랄랄라. 가끔 놀이동산에서도 계속 이걸 착용했지만 가끔 일상생활에서도 약간 귀엽게 코디하고 싶을 때 이거 가방 맸었어요. 귀엽죠? 이것도 캐릭터 엄청 다양했어요. 그치만 저는 이 친구가 좋아서 이 친구로 구매했어요. 짜잔! 그리고 이거는 디즈니씨에서 산 건데 너무 귀엽고 퀄리티가 좋지 않나요? 이렇게 우디랑 이 친구 이름은 뭐지? 까먹었어요. <laughs> 아무튼 이게 조금 더 큰 사이즈도 있었는데 그거는 뭔가 얘네들보다 조금 애들이 좀 못생겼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적당한 크기의 인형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늦게 발견했는데 여기 발에 앤디라고 이렇게 사소한 디테일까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신기한 디즈니 물건들은 진짜 퀄리티 하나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디즈니랜드에서 산 건 아니고 그냥 일본 쇼핑몰에 돌아다니다가 발견하고 산 건데 이렇게 버즈랑 우디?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샀어요. 다른 친구도 되게 많은데 이게 약간 이렇게 딱 친구로 이렇게 딱 부엌에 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샀거든요. 보면은 이게 물컵으로 할 수 있고 반찬이나 이런 거 담고 이거는 밥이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트로 하는 거고 이제 먹고 나서 설거지하고 이제 또 올려놓을 때는 이렇게 하고 올려놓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디어가 너무 귀엽고 그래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디즈니 씨 간 날에 비가 왔어요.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되는데 비에 젖을까 겁나잖아요. 그래서 이 방수팩을 샀는데 가격이 2,000엔인가? 그랬는데 귀엽긴 귀엽지만 이게 너무 얇아요. 그래서 제 폰이 아이폰 8 플러스인데 그걸 크잖아요. 넣으면은 이게 이렇게 커지면서 막 찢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샀을 때 이게 30분 돼가지고 찢어져서 다시 찾아갔더니 새 걸로 바꿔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귀엽긴 하지만 퀄리티는 그렇게 좋지 않다. 좀 조심하면서 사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제가 짱구를 좋아하잖아요. 일본의 소품샵 같은 데 가면 짱구 굿즈들 막 그런 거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도 많이 구매했었지만 저는 카스카베도 갔다 왔어요. 카스카베는 짱구 집 마을의 배경이에요. 그래서 한국 짱구에는 말이 안 나오지만 일본 편을 보면은 막 카스카베 액기, 그런 카스카베 역에서 막 짱구 아빠 출근하고 그 앞에 슈퍼도 있는데 거기에서 짱구 엄마가 장 보고 막 아무튼 카스카베 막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아무튼 그 마을에 갔다 왔어요. 거기 가면은 마을 사무소인가? 아무튼 그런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그런데 가면은 이렇게 우편 포스트카드? 포스트카드라고 하죠. 포스트카드를 이렇게 담아서 파는데 200엔에 팔아요. 근데 이게 카스카베에서밖에 살 수 없는 거니까 잠시만요.
그냥 그럼 사고 나면 샀다고 이렇게 표도 주거든요. 영수증? 영수증이죠. 근데 영수증도 이렇게 짱구 귀여운 이렇게 영수증도 귀엽고, 이렇게 우표도 보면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거기서밖에 살 수 없는? 아무튼 이걸 200엔에 구매할 수 있고, 아무튼 저는 카스카베 곳곳에서 사진을 즐겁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담아줘요. 그리고 이것도 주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거는 제가 보니까 색칠 공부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짱구 물품 파는 데서 저는 이렇게 파일 짱구들, 친구들, 부모, 친척들, 부모님, 주변 인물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그런 파일과, 이거는 뭐라 하는지 명칭을 잘 모르겠는데 글씨 쓸 때 이렇게 딱 대고 쓰는 거 있잖아요. 아무튼 그건데 짱구가 약간 지역별 특색에 맞게 옷을 다르게 입고 있어요. 이거는 크게 일본 지도고, 그리고 예를 들면 나고야는 이 물고기가 약간 상징이잖아요. 나고야 조에 가면 이게 있거든요. 여기 보면 나고야의 짱구인 것 같아요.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는 나라. 나라는 사슴공원 있잖아요. 그래서 짱구가 사슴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도쿄의 이곳저곳에 대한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귀여운 짱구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도쿄에서 피터래빗 카페에 갔었어요. 거기 피터래빗 카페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놨는데, 거기서 라떼였나? 라떼를 시키면 그 라떼 아트 해주잖아요. 그걸 피터래빗 얼굴 모양으로 이쁘게 해주더라고요. 아무튼 거기서 이렇게 맛있게 라떼를 마시고, 그리고 그 인형을 딱 우연히 그 계산대에 인형을 많이 팔고 있는데 그렇게 딱 보고 사야겠다. <laughs> 그래서 저는 3명을 데려왔는데요.
솔직히 제가 피터 래빗 영화를 안 봤어요. 근데 그 카페가 커피를 마시러 가고 싶었는데 그 카페가 너무 이뻐가지고 들어갔는데 그 캐릭터 애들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애들의 이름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누굴까요? <laughs> 빨간 자켓을 걸치고 초록 모자에 여기는 빨갛게 털을 달고 있는 친구예요. 레비 친구 이렇게 한 명이랑 여기는 개구리 친구도 멋있게 옷을 입고 있고요. 그리고 되게 다리를 쩍 벌리고 있네요. 그치만 되게 귀엽고 그리고 되게 특이한 그런 느낌에 저는 구매를 했고, 마지막은 거위 친구. 거위 친구는 정말 귀엽게 이렇게 파란색 모자를 쓰고 있고 그리고 핑크색 옷을 입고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거위 친구, 토끼 친구, 개구리 친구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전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laughs> 나중에 꼭 피터 래빗 영화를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친구들 이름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도쿄에서 이야기 끝나고 그리고 나고야에서도 조금 있다가 왔어요. 그 나고야의 오스시장에 그 앨리스? 그 앨리스 가게가 있더라고요. 이름이 앨리스 온 웬즈데이 그 가게였는데 되게 문도 작고 정말 앨리스 세계에 들어간 것처럼 작은 문에 들어가면은 액세서리 막 파는 그런 가게였는데 거기 가서 액세서리는 사진 않았고 이거 파우치예요. 파우치인데 약간 책 모양이죠. 책. 그래가지고 뭔가 특이하다, 이쁘다 그런 느낌에 샀습니다. 가격 천엔이에요. 천엔. 천엔이고 이렇게 파우치예요. 화장품이나 소지품 넣으시면 되겠죠? 아, 여기 안에 들어있네. 이거는 자석, 앨리스 자석.
사는 김에 앨리스 자석도 같이 샀어요. 제가 취미가 있는데 약간 예쁜 자석 모으기 그런 취미가 있어가지고 자석도 같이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본에는 그 음식 모형 파는 가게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신기해가지고 다 사고 싶었지만 지갑 사정을 고려해서 다 사진 못하고 도쿄에서 갔을 때 하나 사고 그리고 나고야에 갔을 때도 하나 샀었어요. 그래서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예요. 진짜 팬케이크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이게 뭐냐면 무슨 용도냐면 이렇게 일단 생겼고 이렇게 뚜껑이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귀걸이, 목걸이, <laughs> 그런 반지, 액세서리들 담거나 그런 소품 담는 그런 함이라고 하더라고요. 액세서리 함. 근데 정말 먹는 것처럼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습니다. 이건 도쿄에서 그때 샀던 걸로 기억해요. 도쿄의 스카이트리, 그 도쿄의 스카이트리라고 제일 높은 그 건물 있잖아요. 거기에 되게 많은 몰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거기서 샀고요. 그리고 나고야에서 산 건데 둘 다 머리끈이에요. 머리끈. 근데 이게 정말 타코야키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신기하잖아요. 그리고 특이해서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하나로 묶고 이거를 이렇게 딱 하면은, 만약 한다면 이 타코야키가 달랑달랑 달랑달랑 하고 있겠죠? 그러면은 뭔가 <laughs> 취향 저격? <laughs> 뭔가 다른 사람들은 왜 타코야키가 저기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특이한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타코야키를 샀고 이거는 그나마 그렇게 특이하진 않지만 마카롱 이것도 이렇게 머리끈, 머리 묶을 때 마카롱 포인트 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나고야에서 마츠리 막 갔었거든요. 마츠리 가면 먹을 것도 되게 많지만 이런 가면도 팔아요. 애기들이 많이 사는데 저는 그 중에서 다른 거는 다 막 만화 캐릭터 이런 거 같지만 이건 여우 가면. 근데 뭔가 오, 멋있어. 사람들은 여기 눈구멍이 있는데 대부분 맞질이 할 때 너무 답답하잖아요, 이렇게 끼면. 그래서 머리 이렇게 옆으로 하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 끼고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끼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렇게 위로 꼈던 걸로 기억합니다. 샀습니다. 아무튼 여태까지 귀여운 물건, 특이한 물건, 대부분 귀여운 물건이었죠? 그런 아기자기한 물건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이런 물건들은 솔직히 안 사도 그만, 사도 그만 이런 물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여행을 가거나 이러면은 뭔가 여기서밖에 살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있으면 내가 너무 행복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돈이 좀 비싸더라도 잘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지갑 사정을 보고 삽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행복을 찾아요. 그래서 저는 아마 다른데 여행을 간다고 해도 아마 이런 물건을 많이 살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여행 영상이나 haul 영상 있으면 들고 올게요. <laughs> 많이 서툴지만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안녕!